저도 수많은 고비를 겪었다라고 생각하고요. 여러분들도 지금 많은 고비를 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인생에는 봄도 있고 여름도 있고 가을도 있고 겨울도 있습니다. 어떤 사람은 겨울이 먼저 찾아올 수 있죠. 어떤 사람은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순서적으로 찾아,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공자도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. 공자가 오십 대 후반에 그 노나라의 대사구라고요. 지금으로 얘기하면 이제 법무부 장관 정도의 아주 높은 위치에 올라가게 되죠. 그 기간에서 약 사 년 정도 공직 생활을 합니다. 그런데 대략 한 오십오 세 정도 때 자의반 타의반 노나라를 떠나게 됩니다. 자기의 이상을 더 이상 필 수가 없다는 것을 알았던 것이죠. 그래서 우리가 많이 얘기하는 천하주유, 오십오 세부터 십사 년 동안 천하를 다니면서 다른 나라를 다니면서 자기의 이상을 폈었습니다. 근데 다른 나라에서도 다 no를 했습니다. 춘추시대 때 날만 자고 나면 나라가 없어지고 날만 자고 나면 싸움, 싸움 속에서 전쟁 속에서 지내야 되는데 뭐 인의 정치를 펴야 됩니다. 사람을 사랑해야 됩니다. 이런 얘기를 하니까 많은 나라에서 다 no를 했던 것이죠. 그러다가 공자가 한 십 년 정도 다니는 쯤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겨울이 됐었습니다. 겨울이 됐는데 일주일 정도 먹을 양식이 똑 떨어진 거예요. 많은 제자들을 데리고 다녔는데 다 떨어진 거예요. 근데 많은 이제 제자들이 컴플레인을 하기 시작합니다. 스승님, 군자에게도 이렇게 어려움이 따르는 것입니까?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공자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세한연후지 송백지 후조야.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세한연후지 송백지 후조야. 세한. 세한이라고 하는 것은 햇새자에 차란자잖아요. 일 년 중에 가장 추울 때를 세한이라고 얘기해요. 우리가 보통 몇 월달? 일월달 정도, 정월. 가장 추운 시기가 돼봐야 그 연후, 그 뒤에야 알지자가 나오죠. 알게 되더라. 가장 추운 시기가 돼 알게 되더라. 무엇을? 소나무와 잣나무가 가장 늦게 시든다는 것을. 봄, 여름, 가을에는 모른다는 거예요. 왜? 모든 나무들이 다 파랗기 때문에. 그렇죠? 근데 겨울이 되면 나무들이 다 잎사귀 떨어지고요. 소나무, 잣나무만 이렇게 청청하게 서 있는 것을 겨울이 되면 두드러지게 알게 되더라. 이런 얘기죠. 공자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우리가 뭔가 위기가